나비 팝업북을 시작하겠습니다. 책을 펼치면 나비 부속 일, 이 그림이 들어 있습니다. 다섯 개의 그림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뜯어줍니다. 숫자가 보이는 면이 위로 오도록 놓아줍니다. 종이를 세게 잡아당기지 않고 힘 조절을 해서 붙어있는 쪽을 톡톡 뜯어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다섯 개의 나비 부속 그림을 보면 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. 표시된 선을 따라 바깥 접기로 꺾어줍니다. 나비 그림이 붙을 숫자 삼과 삼 사이의 표시선은 안접기를 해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그림들도 바깥 접기로 꺾어줍니다. 양면 테이프를 숫자가 적혀 있는 파란 부분에 크기에 맞게 잘라 붙여준 후 양면 테이프의 한쪽 면을 제거합니다.
책을 보면 숫자 일과 일이 적힌 곳이 있습니다. 나비 부속 일 그림을 책에 붙여줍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책 중앙 일직선과 부속 그림의 중앙이 일직선으로 같은 위치에 오도록 붙여주어야 팝업책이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. 숫자 삼과 삼이 적혀있는 부분에 나비를 반으로 접어 일직선이 되도록 붙여준 후 책을 접었다 펼쳐줍니다. 두 번째 나비 부속 그림도 숫자가 적혀있는 파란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준 후 한쪽 면을 제거하고 바탕책 숫자 오 번 위치에 붙여줍니다. 숫자 사 부위가 적혀 있는 부분은 첫 번째 나비 부속 그림 사 번에 구멍을 끼워서 펼쳐주면 됩니다. 숫자 육, 칠이 적힌 세 번째 나비 부속 그림도 파란 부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준 후 한쪽 면을 제거하고 책 점선 위치에 붙여줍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나비 부속 그림을 V자 모양으로 형태를 잡고 중앙선과 일직선이 되도록 붙여주어야 팝업책이 잘 펼쳐질 수 있습니다.
숫자 칠, 팔 번호가 적혀있는 나비 부속 그림도 파란 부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준 후 한쪽 면을 제거하여 책 점선 팔 위치에 붙여줍니다. 숫자 칠 부위는 세 번째 나비 부속 그림 칠 번 구멍에 끼워서 펼쳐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나비 부속 그림을 팝업북으로 완성해 보았습니다.